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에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전도자의 이야기를 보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이 세상에서 그의 표현을 따르자면 해 아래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의미를 찾아 헤맨다라는 표현처럼 그렇게 헤매지 않으면, 그렇게 찾아다니지 않으면 결코 발견할 수 없는 것이 인생의 의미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전도자는 여러 가지 방면으로 그 인생의 가치라는 것, 인생의 의미라는 것을 찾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2절 말씀과 같습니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지금 전도자는 웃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즉, 우리에게 기쁘고 즐거운 것이 혹은 인생의 의미가 아닐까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즐거움과 쾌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전도자는 늘 언제나 스포일러를 먼저 합니다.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다소 격한 표현이 들어갑니다. 미친 것과 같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을까? 그렇습니다. 전도자가 쾌락과 즐거움 혹은 기쁨이라는 것을 추구하며 살아보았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그가 어떻게 기쁨과 즐거움을 찾아왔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어떤 큰 일을 이루는 업적에서 나오는 기쁨과 즐거움뿐만이 아니라 육체적인 만족에서 오는 기쁨과 즐거움도 누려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론은 변하지 않습니다. 결국 헛되고 헛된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도 이것은 경험됩니다. 왜 쾌락이라 부를까요? 그만큼 빠르게 지나가는 즐거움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유의 기쁨과 즐거움은 그 기한이 짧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는 일은 한순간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끝나면 우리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아니요, 기쁨과 즐거움을 조금이라도 맛본 사람, 쾌락을 조금이라도 맛본 사람은 이전의 상태보다 조금이라도 더 불행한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쾌락이라는 것이 시간이 더 지날수록 더 큰 쾌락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추구하며 살지 않기에는 우리에게 있어서 다른 기쁨과 즐거움이 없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것이 어떤 결과를 맺는지 알면서도 다시 그쪽으로 찾아갑니다. 그렇다고 다른 곳에서 쾌락을 발견해 본 적이 없어서, 그리고 이전에 경험했던 그 쾌락을 다시 경험하고 싶어서 더 큰 쾌락을 쫓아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 혹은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나 자신을 너무 많이 소모한 채 헛되고 허무한 모습으로 마무리 짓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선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은 결말을 짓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겪어보고 알았다고 말하는 이 전도자의 교훈을 우리가 경외심으로 마음에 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는 기쁨과 즐거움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영원한 기쁨이 무엇인지 말씀하시는 성경을 정말 찾아보십시오.
쾌락을 이렇게 부정하는 성경이 어디서 기쁨과 즐거움을 말하는지를 정말로 찾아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감옥 가운데서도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그 성경이 말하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 쾌락이 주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고 영원하다고 말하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무엇인지를 성경을 통해 한번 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지금 얘기해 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한정된 시간에 말할 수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성경은 그 기쁨과 행복이 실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을 기울여 마음을 기울여 그리고 눈과 귀를 기울이고 실제로 손과 발로 그 가르침을 찾아서 그 행복에 대해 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자가 말한 것과 같이 기쁨과 즐거움에는 우리가 누리고자 하는 육체적 쾌락에는 의미와 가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의미와 가치를 가지고 있는 행복과 기쁨이 여전히 성경 안에서는 발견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즉각적으로 다가오는 기쁨과 즐거움에 나 자신을 맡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말씀하신 기쁨과 즐거움을 찾기보다는 감각적으로 느껴지고 우리한테 확 와닿는 그 쾌락을 쫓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지혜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전도자가 나아갔던 발걸음과 같이 이 삶을 허비해 보고 허무하고 헛되다라고 고백하는 삶이 아니라 그 교훈을 경외함으로 받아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찾아보고 두드려보고 마침내 그것을 얻어 하나님 안에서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행복을 선물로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